이번 협상 보면서 아, 이건 참 잘 됐다 싶었던 대목들 혹시 있으십니까?
어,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어, 어쨌든 간에 품목별 관세에서 이제 뭐 자동차라든가 아직까지 자동차 뭐 십오 퍼센트 한 것도 뭐 괜찮은 것 같고요.
예.
품목별 관세 중에서 일부 부분, 부분에 대해서 어, 또 그 이제 뭐 좀 관세가 관세율을 좀 낮춘 거라든가, 어, 그다음에 이제 어, 어쨌든 간에 한미 에프티에이의 흔적을 계속 남겨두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이제 그 문서화 시키는 거, 안정화 시킨다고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, 어, 안정화시키는 그 문제도 괜찮았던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그, 어, 주한미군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는 일단 어쨌든 간에 앞으로 지속적으로 논의할 주제다라고 해서 조금 시간을 번 게 아닌가.
음, 음. 음. 음.
어?
앞으로 안 꺼냈어요, 보니까.
예, 그러니까 시, 좀 시간을 벌면서 지속적으로 논의할 수 있도록 해서 당장 이제 그, 그 번지는 불은 어, 좀 끈 거 아닌가.
음. 그러니까 안보하고 경제하고 뒤섞어서 막 트럼프가 공격해 올 거라고 했는데, 근데 갔더니 정작 갔더니 안보 문제는 뒤로 이제 미뤄졌고 경제 문제는 잘 선방한 것 같고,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훌륭한 데뷔전이 아니었나 싶거든요.
예. 네. 네. 예. 예, 아이 그럼요. 예, 전반적으로 훌륭한 데뷔전이었고요. 어, 앞으로 물론 계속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이게 국민 여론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